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Monkey monkey magic 난 monkey magic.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.
가자 둠피스트.
모이라야지.
Nice. 와 nice.
가자 가자.
야 nice.
우리 노일 조합이다. <coughs> 가자 가자.
뭔 소리야? 솔저 healer 있는데 왜 그래? 솔저 무시하네 이 새끼.
아 솔저 힐러지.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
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.
원숭이 나무에 에이. Monkey monkey magic 난 monkey magic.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원숭이 나무에 올라가.
야 빠.
좋아 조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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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안녕한 반갑 반갑다.
파라 나오고
안녕한
둠피 나오고
반갑.
사,
둠피 나오고.
이, 일. 공격을 시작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오, heal 좀 heal 좀 heal 좀 heal 좀 heal 좀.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
아 힐 좀 영시 영시
아니 씨부레.
바로 이거지.
쓰러져도 일어설 뿐. 반갑다. 좀 나
디바 디바. 개꿀.
누워있어.
야 삼금 힐금에 힐금에 딜금 미쳤다 이건. 좋아 좋아 또 딜금 좀 먹어야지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라이징 어퍼컷. 파멸의 일격.
아, 씨부레.
다 잡았어.
나이스.
안녕한가. 반갑. 반갑고.
어허, 에네르기파, 에네르기파.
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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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
나이스. 오, 쉣.
나만 아니면 돼. 개뛰어, 개뛰어.
날 막으려면 그 정도로는 안 될 거다. 반갑다. 안녕한가. 반갑고. 안녕한가. 반갑.
힐캔은 내 거야.
여기 저기 가능한가요?
해줄게, 해줄게. 힐 밴이야, 힐 밴이야.
어, 알아, 알아.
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.
오, 씨발.
몇 개짜리, 몇 개짜리. 오, 오, 오.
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 너 힐 밴이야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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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이스, 짤, 짤, 짤. 나이스. 우리들이 힘을 합치면 뭐든지 할 수 있어.
박아, 박아.
어, 잠깐만, 석양 어디야? 어, 석양 어디야?
씨발.
거점을 점령하겠다. 불붙었다. 여봐라.
아, 이.
와, 사금. 야, 이무기어 시간만 먹었으면 오금이 돼. 와, 오히려 조싸기 아니야?
점수 이 대 영.
디바 없으니까 조싸기야, 조싸기.
공수 변경.
확실히 디바 없으니까 할만하네.
안녕. 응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야, 개꿀. 존나 개꿀이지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니, 솔직히 메두사, 좀 메두사 같이 생겼어. 모이라.
모이라?
어.
좆같이 생겼지, 좆같은 새끼.
<laughs>
개새끼. 모이라, 쓰레기 새끼.
갈등만 우리를 진 반갑.
맨날 지, 맨날 오금이랑 이지랄하고, 개새끼가. 지 혼자 산 게 다야.
엔질거리지 이동할 중.
지금 네가 그러고 있잖아.
반갑.
어.
안녕한가. 반갑.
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해보려고 했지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너무 꿀재미.
안녕한가.
일단 정치하는 게 개꿀이야.
반갑. 안녕한가. 반갑. 좀 올려볼까?
이라 개쌉똥캐. 개쓰레기캐. 정치 먹어도 되는 캐.
안녕한가.
반가워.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집에 이 층 올라간다?
자,
누워있어.
어 미친 뭐야 이 씨발.
아, 딜금 뺏겼어. 나 딜금 뺏겼어. 딜금 뺏겼어. 헐.
마침 필요해.
역시 힐러의 한계인가.
반갑다.
وريهم قوتك.
어씨. <laughs> 씨부레.
에너지 포! 파라코!
나이스.
안녕한가.
아니 개새끼야 미안해. 야 딜금 뺏었어. 개꿀이야. 아 딜금 뺏, 뺏겼어. 위도 뺏었다니 나이가 있다. 우후! 내가 아까 파라코 일 인공했다. 빡쳤잖아 이거.
납작해져.
위에 위에 위도 있거든?
알아 알아.
바이. 오케이, 너 그거 죽이고 오면 내가 힐 줄게.
아니 나 피 삼십육이야. 힐 좀 힐 좀. 니 뒤에 니 뒤에 나 니 뒤에 나 니 뒤에 나. 거점에 나 있어.
없어, 너 내 뒤에 너 없어.
아니 거점 아. 내 죽은 위치를 봐.
아까 야 아까래. 예전에 니나 누나가 왜 빡친지 알겠지?
왜?
저번에 내가 힐 안 줬다고 빡쳤었잖아.
안녕한가.
어?
야, 이 참나수 개새끼야!
레전드 한번 찍어볼게요.
새끼, 새끼네. 뭐가? 뭐라고?
남은 시간
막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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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다. <laughs> 막았어, 막았어, 거점 막았어.
나왔어?
어.
띄울게.
이거 뭐야?
이, 이번에 치 겠다, 이거. 내 비!
<laughs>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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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
남은 시간 삼십 초.
내 뭐 한 거 있어?
와! 내 비! 내 빨대!
좆됐다. 내 뇌절해버렸어.
아빠.
우리 유도 죽었다.
이게 뭐하는 거야?
남은 시간 십 초.
인스타 컷.
안다.
야, 사금, 사금. 야, 사금! 나이스! 야, 사금이야, 사금. 딜 칠천칠백, 힐 사천이백. <laughs> 딜 칠천칠백인데, 힐이 사천이백이 된다고?
나이스. 야, 나 이거 거점 혼자 막는 거야, 이거. 나 이거 거점 혼자 막는 거라고. 봐라.
와, 나이스. 와, 뭐야, 나이스. 뭐야, 이거.
<laughs>
와, 끝내다 저렇게.